왜 연습 안 하고 있어? 빨리 연습 안 해?
얘들아, 빨리 연습하자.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. 얘들아, 근데 로진이 점프가 너무 낮지 않아?
언니들이 뭘 몰라서 그런데 내 점프 미쳤어! 어?
로진 씨의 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로진이요? 거의 뭐 스우파 나가야죠. 얘들아, 마지막 엔딩 해보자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
어? 이 춤 Fearless 같지 않아?
와!
얘들아, 집중 집중! 그래, 빨리 맞춰보자.
One, two, and three, and four, and.
잠깐, 내가 우리 팀의 비단인데 내가 센터 파트가 너무 없는 거 아니야?
무슨 소리? 내가 센터인 이유가 뭐겠어? 내가 제일 이쁘니까 센터지.
소윤이와 미나 둘 중 누가 더 예쁜가요?
당연히 저죠!
예쁜 것들 이런 걸로 싸워요.
마지막으로 팀 좌우명이 있을까요?
네, 있습니다.
저희 팀 좌우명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입니다.
둘, 셋. Five is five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 학년 오반입니다. 지금까지 저희 연습생활 잘 보셨나요? 저희 예쁘게 봐주세요. 빠빠이.